할렐루야. 예비일 토요일입니다. 이 아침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덧입어 하루가 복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합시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주님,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것인지 이 아침 성도들의 믿음의 눈을 들어 볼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각각의 영혼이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각각의 영혼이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씻기움을 받아 거룩함을 덧입게 하옵시고 진리의 말씀을 얻어먹어 영적으로 성숙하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너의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시 이십삼 편 말씀입니다. 사실 저는 지난 주간 몸도 많이 좀 아팠습니다. 또 마음도 상당히 많이 아팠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새 힘을 얻었습니다. 시 이십삼 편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십삼 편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애송하는 시편 중 한 편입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부족함이 없는 삶의 비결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내 삶의 목자장으로 세워드려야 합니다. 지식에 있어서도 여호와가 내 목자가 되시고 지식을 섭취하고 사용할 때도 목자장이 되어주시고 육체를 사용할 때도 목자장이 되시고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목자장, 사람을 만날 때 하나님께 묻고 결정하고 영적인 측면에서도 목자장, 성숙과 성장도 목자장 앞에 맡겼을 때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오늘 감정적인 측면에서 여호와가 내 목자장이 되셨는가를 묵상해 봤습니다.
내 감정이 기쁘고 슬프고 괴롭고 아픔에도 나는 목자장에게 고백하고 있는가? 특별히 내 감정의 기쁨을 하나님의 원하시는 곳에 드려지고 있는가를 좀 묵상해 보았습니다. 부족함 없는 삶의 영역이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푸른 풀밭에 뉘십니다. 그냥 두려워서 그냥 먹기 바쁜 게 아니라 푸른 풀밭에 뉘십니다. 눈만 뜨면 먹고 싶은 거 언제든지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에 세워주십니다. 귀만 열면 언제든지 신령한 영적 꿀을 먹습니다. 그리고 평안을 누립니다. 쉴만한 물가는 뭡니까? 꼭 먹어야 될 물인데 물 먹는 곳에는 항상 양의 목숨을 노리는 육식동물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쉴만한 물가는 육식동물이 접근할 수 없는, 용이하지 못하는 곳, 절대적 안정이 보장된 곳이라는 것입니다. 푸른 풀밭에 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주는 영적인 원리는 여호와는 내 삶의 목자장인가? 특별히 내 감정의 목자장인가를 묵상해 보았고, 내 감정의 기쁨, 슬픔, 괴로움, 아픔까지도 주님 앞에 고백하자. 하나님이 주신 축복에 부족함이 없는 그것은 푸른 풀밭에 뉘십니다. 이 영적인 원리를 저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면 이것은 자동으로 따라오는 선물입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떨어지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계속 살려주는 거예요. 살려주는 거예요. 영혼이 계속 산다는 건 뭐예요? 찬송과 기도가 멈추지 않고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고 더 배고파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 일들, 죄 앞에 날마다 회개하는 일들, 성령의 충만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는 애절함, 이거는 영혼이 소생되어야만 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이고 삶의 위치입니다. 의의 길로 인도합니다. 후회 없는 인생입니다. 하나님 인정해주는 삶입니다. 상급 있는 삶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있지 않아요? 그때는 두려움을 없애요. 이유가 뭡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세요. 함께 하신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동행하신 하나님은 임재하신 하나님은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해 주세요. 말씀과 성령으로 나를 지켜주세요. 나의 방패가 되어주세요. 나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세상의 악함이 나를 만지지 못하도록 은혜로, 방패로 호위함같이 은혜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혈의 능력에 옷을 입혀주세요. 아니, 사전적 의미는 마음을 위로하고 몸을 평안케 해주신. 예, 언젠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는데 마음에 위로와 평안을 주신다. 아, 기가 막히죠. 육 절 칠 절입니다. 오 절 칠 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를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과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부족함이 없는 상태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나에게 상을 베풀어. 여기 상은 상급 이게 아니라요, 푸른 초장이에요. 평평한 밭이에요. 근데 원수의 목전에서 나를 삼키려고, 나를 공격하려고, 나를 잡아먹으려는 사탄 마귀 앞에서 나에게 큰 상을, 푸른 초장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원수는 접근할 수가 없어요. 나도 원수는 보는데 원수가 나한테 못 와요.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세요.
적극적인 방어입니다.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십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만족이 그냥 만족으로 그냥 끝나는 게 창일 넘쳐나는 은혜다. 이렇게 저는 부르고 싶어요. 마지막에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기서 적용하고 싶은 원리가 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켜 달라는 기도. 기도하고 싶고 찬송하고 싶고 예배하고 싶고 말씀에 배고파해서 하나님 앞으로 자꾸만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사람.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원리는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 안위라는 단위에도 꽂혔어요. 그리고 미래에 대한 확신이. 그래서 오늘 나의 삶의 영역을 좀 돌아보자. 지적인 부분, 사회적인 부분, 영적인 부분, 감정적인 부분들을 예수님을 자리에 앉히자. 그래서 그런 기도 제목을 좀 찾아봤어요. 지적인, 육적인, 감정적인, 의지적인, 사회적인 영역에 예수님이 목자장이 되어 주옵소서. 두 번째, 내 영혼을 소생시키사 기도하고 싶고 찬송하고 싶고 말씀 보고 싶고 예배하고 싶고 정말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는 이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세 번째, 이 코로나의 진노 속에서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평안을 달라고. 네 번째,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하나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안위하심을 보게 해달라. 미래에 대한 불확신을 다 지워버리게 하시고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나와 함께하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할 것을 확신하게 해달라고. 남북의 평화 통일을 주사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고 새 영을 부어주사 새, 살아, 살아나게 해달라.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기도 제목이 많습니다. 오늘.
나의 지적인 영역에 목자장이 되어주소서. 습득하는 거나 사용함에 있어서 주님 뜻대로 하소서. 육체적인 면에서도 나의 목자장이 되어주소서. 유산소 운동을 할 때도 목자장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건강으로 사용할 때도 묻고 사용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내 육체와 에너지가 쓰임받게 하옵소서. 나의 취미생활도 목자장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내 취미생활이 되고 교회를 복되게 하는 취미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언행심사에도 목자장이 되어주시고 사람을 만나는 사회생활 속에서도 목자장이 되셔서 사람을 만날 때도 묻고 만나고 허락하는 것 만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감정적인 면에서도 하나님 목자장이 되어 주옵소서. 슬픔도 주님께, 기쁨도 주님께, 괴로움도 주님께, 고통도 주님께 다 아뢰고 토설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에 잔찌꺼기가 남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숨김없이 다 나의 감정도 하나님께 맡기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내 영혼이 소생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말씀을 그리워하고 기도가 그리워지고 찬양이 그리워지고 기도가 그리워지고 예배가 그리워지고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날마다 간구하는 입술이 되어 내 영혼의 소생됨을 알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어야만 말씀을 더 섭취할 수 있고 기도의 시간을 늘려갈 수 있으며 아버지 찬양의 시간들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깊어질 수 있사오니 아버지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해를 두렵지 않게 안위하여 주시고 막대기와 지팡이로 지켜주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나와 동행함을 만민이 알 수 있도록 은택을 내려주시고 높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나도 오늘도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푸른 초장에 뉘워 주옵소서. 일어나도 말씀을 보고 듣고 마시며 아버지 하나님 생명을 살리며 소생케 하는 기적을 날마다 보게 해 주옵소서. 미래의 불안함이 다 깨어지고 나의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는 확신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여호와를 목자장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 주님, 내 인생의 목자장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온 교회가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만족함을 주시는 하나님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의 진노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게 하시고 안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미래의 불안함을 다 이겨버리게 하시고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거할 수 있는 확신과 찬송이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새 영을 부르사 살아나게 하소서. 새 영을 부르사 거룩하게 하시고 옥토밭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손에 붙들린 병기 되게 하옵소서. 오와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남북의 평화 통일을 주사 세계 선교의 교두보가 되는 이 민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온 성도들에게 평안의 복을 허락하시고 은혜의 복을 허락하시고 기쁨의 복을 허락하시고 능력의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결단의 찬양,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백칠십 장. 아, 이 찬양이 참 저에게도 은혜가 되는 찬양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놀비낀 고운 황혼엔 사랑하는 나의 목자 예수님 나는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네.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시. 아멘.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거룩한 주일 성전에서 영상 예배로 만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샬롬.